안녕하십니까. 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투수 조병현입니다.
예상 아예 못하셨나요?
네.
혹시 뭐 약간 어떤 팀이 나를 좀 관심 있게 봤다, 뭐 예상했던 팀이라든가 뭐 그런 건 아예 없으셨나요?
그나마 에스케이가 좀 많이 봐주시기도 했고 다른 팀은 에스케이보다는 좀 적게 봤던 것 같아요.
직접 오셔가지고 막 보시고 막 그런.
네. 네, 저는 윌리전.
어, 그럼 입단 동기가 총 열한 명이잖아요.
네.
그럼 대충 한 몇 등 정도 예상?
어, 오 등에서 한 사 등 정도 할 것 같아요.
오, 그러면 약간 입단 동기 중에 누가 봐도 약간 나보단 잘생겼다는 사람 없으세요?
어, 요한이 형이랑 정빈이 둘 잘생겼. 네.
그럼 야구는 혹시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?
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하게 돼서 그때부터 야구 선수를 목표로 하게 되었어요.
혹시 막 하게 되신 계기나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?
어, 야구장을 가면, 야구장을 가면서 한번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막 멋있기도 해서 그렇게 시작한 것 같아요. 멘탈
어, 그러면 약간 피칭할 때 멘탈이 흔들리시거나 이럴 때가 있으실 텐데 좀 그럴 때 혹시 막 자기만의 대처 방법이나 좀 약간 그런 거 있으신가요? 마인드 컨트롤 하는 방법.
딱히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아,
네.
그럼 혹시 어떤 형이 제일 잘 챙겨주시나요?
어, 호식이 형이 제일 잘 챙겨주는 것 같아요. 롤모델. 일단 문성원 선배님을 뛰어넘으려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약간 피칭 스타일 같은 걸 좀 배우시고 싶으신 건가요? 아니면 약간 인성이나 멘탈 같은 걸 배우시고 싶으신 건가요?
살짝 피칭 스타일 같은 그런 걸 담고 싶어요. 야구예요. 아, 왜?
요, 요거 들어주셔야죠.
네.
아니, 야구 혹시 어떤 취미 있으신가요?
어, 일단 주로 웹툰 많이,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음, 그럼 여기 쉬는 날이나 이럴 때 여기 근처 막 놀러 가시거나 그러진 않으신가요, 혹시?
네.
아, 여기, 여기서 <laughs> 희망이 계시는 아, 알겠습니다.
네, 계속 이상형이요.
일단
어, 있으세요? 혹시 누군지 여쭤봐도 될까요? 아니면 이름이 생각 안 나시면 약간 스타일 같은 것도 괜찮아요.
아, 살짝 왜 말을 못하겠어요.
아, <laughs> 이거는 약간 시크릿으로 하겠습니다.
네. 왜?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아직까지는. 알겠습니다.
네.
혹시 목표 들어봐도 될까요?
목표 일단 이 팀의 에이스가 돼서 한번 한, 저를 주축으로 한국 시리즈 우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네.
오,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?
네.
그러면 민트 초코 말고 혹시 약간 특이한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다른 거 혹시 호불호 음식 같은 거 좋아하시는 거 있나요? 파인애플 피자 이런 거 좋아하세요?
네, 하, 그것도 네, 좋아요.
어, 그것도 좋아하세요? 그럼 약간 또 뭐 있지? 맥콜! 음료수 맥콜 혹시 하시나요?
네.
그거 좋- 좋아하시나요?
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먹으라면 먹는.
아, 그럼 마지막으로 소래눈.
네. 네?
소래눈이라고 그 약간 혹시 모르시나요? 소래눈이라고 약간 네, 음료수 청량한 음료수인데.
아, 음료수. 어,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약간 자기 어필 시간.
어, 지금 일 군에서 막 내려왔는데 다시 일 군 올라갈 수 있도록 다시 준비 잘해가지고 빨리 야구장에서 뵐 수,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